여러분들한테 역으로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 옷을 설명하라고 하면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시원한 소재의 린넨 셔츠, 감성 있는 솥불 단추, 독특한 염색 기법, 군더더기 없는 핏. Insta든 유튜브든 매체를 통해서 전달되는 옷에 대한 설명은 대부분 다 이런 식으로 전달되는 걸 아실 거예요. 참고하는 사람들이 받아보기 편한 표현 방식이 그런 것들이니까. 유튜버는 설명하기 편하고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받아보기 편한 거죠. 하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그 제품의 가치가 온전히 전달되지 않을 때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 같은 사람이 이 제품에 대한 제작 과정을 모두 보여주면서 또 이해를 하고 설명하기는 어려우니까. 그렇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조금 느리더라도 제작 방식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이게 다 천연염색 장인분이 염색을 하신 것들이거든요. 딱 보자마자 느끼셨을 거예요. 뭔가 공장에서 만들어진 느낌이 아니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작 과정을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해본 입장에서 그 가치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이런 방향성을 가져가려고 하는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eople are strange when you're a stranger. Faces look ugly when you're alone. Women seem wicked when you're unwanted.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최고다 최고.
Streets
염색 잘 나올 것 같아요.
날씨 좋으면 더 잘 나오나요?
그게 햇빛하고 반응을 해야 색이 올라온대요.
아, 그냥 이 묻힌다고 다가 아니구나.
그건 해가 나와 있을 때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게 있어요.
어떤 거?
제가 그래도 패션을 다루는 사람이니까 이런 옷 저런 옷 많이 만져보고 막 협업도 해서 만들어보고 하잖아요.
네네.
근데 항상 뭔가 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염색. 이 오늘 컨텐츠를 해서가 아니라 뭔가 염색이나 뭐 워싱이라든지 혼자 할 수 없는 그런 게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멋지신 음양 대표님과 그리고 오늘 기회를 이어주신 DEPS 담당자님 같이 진짜 염색하러 가고 있어요. 포천 시골로 떠납니다.
When you're strange, faces come out of the rain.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음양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동양적인 무드로 전개하는 브랜드 중에 겉으로는 좀 멋있고 화려해 보일 수 있을지 몰라도 손이 잘 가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음양이라는 브랜드는 저의 그 고정관념을 깨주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평소 내 착장에 섞여 들어가기에는 어려운 아이템들이 많은데 이 음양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은 딱 이런 느낌이야. 멀리서 보면은 되게 힙한 느낌인데 가까이서 보면 동양적인 무드가 들어가 있는 좀 감도 높은 브랜드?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와, 와 멋있다. 너는 누, 이름이 뭐니? 너 나 싫어할...
이거 봐요 여러분, 진짜 자연 속으로 왔어. 선생님 치마, 치마도 염색하신 거죠? 너무 이쁘다.
이거야?
어,
얘는 감물, 감물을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염색을. 감물 염색한 다음에 쪽에다 담근 거예요.
너무 이쁘다.
<laughs> 이거요? 제가 그냥 계속 일하려고 만든 건데.
어. 여러분 오늘 이거 린넨 셔츠인데 이게 염색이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도 되고 다른 디자인도 있는데 요거 한번 직접 염색해 볼 거고, 그리고 요거 티셔츠 저랑, 저랑 같이 해가지고 디자인 한번 뭔가 반협업 느낌으로 해보고 이랬어요. 그래서 이것도 판매하는 건가요 그럼 티셔츠? 오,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
Uh. I do what I want, I do what I like. I no watch face, I no fear nobody. Nobody. I do what I want, I do what I like.
보시면은 약간 베이지 톤이랑 먹색 톤이 섞여 있죠.
I no watch face, I no fear nobody.
이게 또 되게 대박인 게 완전 블랙은 아니야. 뭔가 오묘한 그레이 톤? 뭐 차콜도 아니고 그레이도 아니고 이 베이지색 위에다가 한 번 더 입혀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원단이 처음에는 흰색인데 거기다가 베이지 톤에 감염색을 한 다음에 먹염색을 한 거야. 그래서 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옵니다. 그래서 색깔이 딱 나뉘어지는 느낌보다 되게 자연스럽게 잘 섞여있는 느낌입니다. 어, 이게 천연염색의 매력이지 않을까. 포인트 되는 바지에 좀 힙한 느낌으로 매치를 해줘도 좋고, 아니면 그냥 반바지 같은 데다가 가볍게 입어줘도 좋아요. 오히려 근데 이렇게 염색돼서 나온 게 좋은 게 그냥 가볍게 한 장을 입었는데 얘가 자체만으로 스타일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어, 그게 되게 좋았고, 또 좋은 점이 오늘 나오는 전 제품이 DEPS 이십 퍼센트 쿠폰이 먹히기 때문에 가격도 너무 좋아요. 저 지금 보셨잖아요? 이거 진짜 한 땀 한 땀 한 번에 염색한 것도 아니고 염색하고 말리고 염색하고 말리고 이렇게 최소 며칠이 걸리는 일인데 그거를 이 가격에 판매한다는 게 저는 어 이거 너무 싸게 파는 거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어. 너무 싸요. 이게 십만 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살 거면 지금 사야 된다 진짜. 근데 이 천연염색 기법도 기법이지만 이 지금 원단들 있잖아요. 다 염색된 원단들이 deadstock이래. 그러니까 이제 생산이 종료된 원단들이라는 거지. 이 원단은 원래 있던 거예요?
어, 이게 이게 deadstock이에요. 그 아예 이것만 나오고 끝나는 원단.
아,
생산이 다시 안 되는 원단. 그거를 제가 창고 있는데 돌아다니면서.
아, 아, 그걸 아예 그냥 찾아다니신 거예요?
네네네.
사고 보니 deadstock이 아니라?
네네.
완전 리미티드구나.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이게 되게 뭔가 가치 있는 아이템이구나.
네.
다음은 트위스트 염색 버전이거든요. 여기 가슴 부분에 물감이 퍼진 듯한 그런 효과가 있고 배 아랫부분이 있잖아요. 여기가 진짜 이쁜 것 같아. 그냥 깔끔한 셔츠랑은 완전 다르게 뭔가 힙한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막 빡세게 입는다기보다 오히려 그냥 평소에 청바지 있잖아요. 청반바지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신발 신고 거기다가 셔츠 하나 레이어드 해주고 키링 하나 달고 다니는 느낌으로 그렇게 표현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되게 좋은 게 린넨 셔츠라서 그런지 그냥 입고 다녀도 되게 시원해요. 이거 티셔츠보다 훨씬 시원해. 린넨 소재에 그런 확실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deadstock으로 만들어져서 이제는 더 이상 안 나오는 소재인데 거기다가 염색이라는 과정을 한 번 더 입혀가지고 이렇게 감도 있는 옷을 만들었다. 이게 나는 너무 매력적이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하나하나 수제로 된 거잖아요. 거기다가 deadstock이잖아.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디자인은 하나밖에 없는 거야. 하나. 유일한 제품인 거야. 그래서 되게 나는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 한번 보세요. 이거는 되게 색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거는 염색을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텍스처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먼저 먹으로 염색을 해. 원단을 비틀어서 이런 꽃무늬를 만든 다음에 그레이 톤으로 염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인디고 컬러, 쪽염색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파랗게 나오는 거. 이것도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다르더라고요. 진짜 디테일하게 다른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투톤으로 표현한 게 되게 예뻤다. 그래서 뒷부분에도 이렇게 은은하게 넘어오는 게 있어요. 툭툭 끊기는 게 아니라 다 자연스럽게 넘어와. 이게 천연염색의 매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또 너무 스타일링 빡세게 한 게 아니라 검정색 나시 열어가지고 반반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검정 색깔 찰랑찰랑한 팬츠에다가 그냥 가볍게 하나 걸쳐주는 느낌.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조금 빡세긴 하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그라데이션 셔츠랑 이 친구, 이게 좀 뭔가 힙한 느낌으로 되고 있는. 그러니까 음양이 이게 좋아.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좀 힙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되게 감도 있는 동양적인 무드, 그게 딱 보인다니까. 어, 이게 되게 음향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티셔츠도 있습니다. 요거는 같이 뭔가 반협업 느낌으로 만든 디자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앞에 이렇게 블루 색깔 포인트가 되는 거. 근데 이것도 디테일하잖아. 색이 다 다르잖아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를 꽉 잡고 밑에 애들을 또 담궈. 담궈가지고 말린 다음에 거기다가 또 인디고 염색을 싹 담궈가지고 그라데이션 느낌을 주는 거야. 근데 이게 또 깊게 넣냐 오래 넣냐 잠깐 이렇게 넣었다 빼냐 이거에 따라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리고 U-neck이랑 티셔츠 두 개 버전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U-neck을 좀 추천드려요. 이게 훨씬 목이 파여서 시원하고 레이어드 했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 컬러도 있어. 얘는 살짝 브라운 계열이죠. 브라운 계열인데 얘도 보시면은 이게 그라데이션 다 먹혀있죠, 이렇게. 이게 뭔가 프린팅처럼 그림자 형태로 표현이 된 게 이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거기다가 마지막에 인디고 염색해가지고 또 색감을 좀 다양하게, one tone이 아니라 톤을 되게 자연스럽게 다양하게 가져갔다. 근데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친구는 U-neck이 이쁜 것 같고 이 친구는 round tee가 이쁜 것 같아요. 두 컬러가 느낌이 달라서 그런지 또 넥 형태에 따라서 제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티셔츠를 고르신다면은 이 둘 중에 좀 추천을 드린다. 괜찮죠? 나 되게 매력있다고 느꼈어, 이 천연 염색에 대해서. 그리고 음양이라는 브랜드랑 이 기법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패션도 산업이라서 빠르게 디자인을 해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되게 느리고 돈, 돈도 안 되잖아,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고생해서 하는데 가격이 싸잖아요. 저렴하게 팔잖아. 물론 뭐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뭔가 급박하게 흘러가는 시장에서 자기만의 무드를 느리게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더 매력 있다고 느꼈습니다. 오히려 남들과는 다른 방향성으로 더 부각되는 느낌.
진짜 쉬운 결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음양이라는 브랜드랑 좀 잘 어울려서 좀 응원하게 되지 않을까, 어, 이번 시즌 잘 됐으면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긴 합니다.
지금 천연염색하고 뭐 recycle 원단 쓰고 deadstock 쓰고, 근데 그게 제가 막 엄청난 환경 운동가고 막 이러면서 그런 게 아니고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어느 순간 그게 멋있어 보였어요.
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음.
파리에서도 저희가 수주 받을 때도 거기 사람들이 계속 물어보거든요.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속 가능한 패션 뭐 있냐고. 그런 것만 찾는 편집샵도 있고, 그런 환경에 제가 노출이 돼 보니까 그걸 하는 사람들이 멋있고 그 옷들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까지 직진입니다.
아.
근데 유행 같은 거를 제가 잘 안 봐요. 하기 싫다 그래야 되나? 다 유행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뭐 요새 바지 핏 같은 것도 지금 플레어진 막 이런 거 유행하고 했다고 저는 듣긴 들었는데, 아 그냥 그런 거 하기 싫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음양스럽게 뽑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음. 그리고 또 이번에 천연 염색이지 않습니까? 요거 보이시나요? 와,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장인분이랑 같이 대표님이 염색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바지에 걸고 다녀도 되고 가방에 걸고 다녀도 되고 되게 포인트 되는 아이템이거든요. 이번에 음양 아이템 영상 보고 구매하는 스무 분 선물로 주신다고 합니다. 증정으로. 이런데 가방 같은 데 걸면 되게 이쁘죠? 어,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솔직히 돈 받고 팔면은 최소 오만 원은 나와야 돼, 진짜. 이 고생이면은 그 정도는 나와야 된다. 아무튼 요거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저도 평소에 옷을 구매할 때 뭐 장인 정신, 아니 뭐 수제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돈을 지불할 정도의 가치를 느끼진 못했는데, 이번 영상을 기획을 하고 제작을 하면서 되게 재밌고 가치 있는 작업이구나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쪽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기도 해요. 재밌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어, 나는 되게 매력있다고 느꼈어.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 나온 제품들 모두 십 퍼센트 할인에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들어가기 때문에 더보기 링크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